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아, 맞다. 어제 파라곤님 이거 어, 몽키, 몽키 스패너 드린다고 했었죠. Hello. 음... 햄, 에, 에, 햄, 에, 햄. 안녕하세요, 에템님. 음. 아, 오늘 라이브 킨 건 별건 아니고 어제 어제 갑자기 라이브가 꺼지는 바람에 인사를 못하고 뭔가 이렇게 갔는데 인사 정도만 드리려고 오늘 라이브 갑자기 갑작스럽게 켰어요. 음, 다들 좋은 아침 보내고 계신가요? 음? 좋은 아침 보내고 계세요? 어, <clears throat> 아, 아침이니까 조금 더 활발하게 할까요? 어. 오케이. 어제는 저녁이었으니까 막 엄청 좀 힘들, 이렇게 좀 깔면서 했는데. 어, 아침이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음. 어제 갑자기 영상이 끊겼어요. 어, 그래가지고 인사를 제대로 못 드린 것 같아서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예, 라이브를 켰죠. 목도 잠기고 <laughs> 목 안 잠겼는데 목, 목 안 잠겼습니다. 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죠. 음. 네, 좀 잤죠? 어. 어제 바로 주무셨나요? 음. 아, 아, 그, 그쵸? 어, 금방 일어났어요.
금방, 음, 아, 금방은 아닌데 근데 사실 좀 늦게 일어났죠. 한 열 시, 열 시? 아홉 시. 아, 안녕하세요 와이에스님. 안녕, 안녕하세요. 점점 더 건강해지는 것 같습니다. 어. 아, 그쵸. 끊겼죠. 그러니까 이, 어제 갑자기 끊겼어요. 어제 사실 라이브를 했는데 어제 라이브를 두 시, 두 시 넘어서까지 했어요. 어, 두 시 넘어서까지 했는데 마지막에 인사를 드리려고 인사를 막 드리고 있는데 갑자기 영상이 삭제가 됐어요. 영상이. 어, 네, 안녕하세요. 윤지근님. 음. 갑자기 영상이 삭제되는 바람에 어, 좀, 어, 그렇게, 네. 아니요, 아직이요. 어, 커피 한 잔 마시고 싶은데 커피 마셔야지. 아침엔 커피죠. 음. 어제 세 시 가까이 됐었나요? 다들 뭐 오늘 뭐 하세요? 오늘 뭐 수영하시는 분들도 있나? 수영 보내줄게요, 커피. <laughs> 말이라도 감사합니다. 다들 뭐 하고 계세요? 아니, 열두 분이나 들어오셔서 아무것도 안 하고. 아, 제가 오늘 컨, 컨텐츠 준비한 건 아니라서 사실 저도 뭐 할 건 없는데 그냥, 어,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고 뭐 그러려고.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어, 방금까지 해도 저경 팔 돌리기 보고 왔는데 핑크 수경. <laughs> 핑크 수경이요? 그거 고집하는 이유? 근데 알이 커요. 그러니까 요즘 나오는 물안경이 알이 작잖아요. 근데 그거는 알이 좀 커요. 그래가지고 딱 썼을 때 되게 편하더라고요. 어. 네, 위자님 굿 모닝. 음. 그래서 이 좀 알 큰 거를 쓰다 보니까 좀 편한데, 어, 요즘 대부분 나오는 안경들이 좀, 음, 알이 좀 작죠? 조금 킬게요. 음. 어, 핑, 근데 그거 핑크 수경, 음, 이쁜가요?
뭐 좋은 수경은 아닌데 막 메이커도 없는 거예요. 음. 근데 어디 건지, 어디 건지도 몰라요, 사실. 어디, 어디 건지도 모르는 그런 수경이라서. 이뻤나요? 아, 맞아요. 어제 갑자기 튕겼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제 라이브 한 두 시까지, 세 시까지 하고 이제 끌려고 인사하고 있는데 갑자기, 음, 갑자기 영상이 삭제됐다는 어, 메시지랑 함, 함께 어, 영상이 갑자기 꺼졌어요. 그래서 지금 그 영상 자체가 삭제가 돼 있어요, 지금. 어, 그래서 오늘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라이브를 켰거든요. 어제는 그냥 그렇게 좀 인사를 뭔가 못 드린 것 같아가지고. 음. 어제 갑자기 라이브가 꺼지는 바람에, 그쵸. 어제 갑자기 급 빠빠이 했어. 맞아. 급 빠빠이. 어, 진짜 급, 급으로 빠빠이 했죠. 네, 갑자기 삭제가 됐어요. 네, 영상이. 무슨 뭐 문제가 있다고 뭐 나왔나 봐요. 그래서 그냥 삭제가 됐어요. 왜 갑자기 튕겼지? 그러게요. 어, 어제 갑자기 튕겼던데. 아, 맞다. 어, 민경님도 어제 좀 늦게까지 계셔서 추가해드리기로 했, 했었죠. 아, 영상 날아가는, 근데 영상이 뭐, 아, 아마 그런 것 같아요. 음원이나 이미지 같은 거, 그런 거. 눕방이라서 그런 걸 수도 있고. 그거, 그 둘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 뭐, 어제 음원 쓴 거, 아니면 눕방한 거. 음. 어쨌든, <laughs> 오늘은 그거를 좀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지금 라이브를 킨 거고, 어, 라이브 뭐, 이렇게 오랫동안 할 생각은 없습니다, 지금. 한 열한 시까지만 할게요. 열한 시까지만 좀 같이 이야기하고, 어, 열한 시까지만 이야기하고 마무리할게요. 오늘은 뭐 라이브 길게 하려는 건 아니어서. 아, 커피 마셔야겠다. 여러분 뭐 아침에 뭐 하시는 뭐 루틴 같은 거 있나요? 저는 좀 아침에 일어나면 커피를 한 잔씩 하는 루틴이 있는데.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음. <laughs> 열두 분 계신데 아무 얘기 안 하고 있으니까 뭔가 좀, 음, 제가 뭘 준비하고 올 걸 그랬나요? 음. 영상이나 볼까요? 영상? 어제 허무하게 꺼져서. 맞아요. 어제 좀 허무하게 꺼졌죠. 영상 봅시다. 영상. 진제로 영상. 어, 진제로. 저도 업무 시작 전 커피부터 마시고 시작합니다. 모닝커피 안 하면 잠이 잘 깨. 일어나면 밥을 먹죠. 어. 음, 뭐를 좀 봐볼까요? 옛날 거 좀 영상 보고 싶은데 이제 슬슬 저도 다시 수영 알려, 알려드리는 컨텐츠 하기 위해서 좀 옛날에 어떻게 했는지 좀 보면서 어, 말씀드리고 싶네요. 어, 접영 발차기 이거 한번 볼까요? 접영 발차기. 어, 이거 이런 오, 오늘요? 오늘 아마 영상 좀 준비할 것 같아요. 영상 좀 준비하고 뭐 음,
자세를 잘 맞춰 주셨다면 움직임에 대해서 한번 볼 건데요.
아, 이 부네요 이게.
접영 발차기를 차실
일 부. 안녕하세요, 진제로티비 우진영입니다. 워터 워터 붕붕 팅팅. 자, 이번 시간은 접영, 접영 팔 돌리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접영 팔 돌리기 앞에서부터 뒤에 나오는 거, 그리고 옆으로 넘어가는 거, 다시 돌아오는 것까지 해서 그 한 바퀴 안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것들을 잘 주물러 가지고 우리 부릉이들한테 잘 전달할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어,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진제로 티비.
티비.
자, 먼저 항상 손이 앞에서 먼저 시작을 하죠. 앞에서 먼저 시작할 때 어느 정도 이렇게 V자를 만들고 시작해 주시는 게 좋아요. 어, 마지막에 또 설명을 드릴 건데, 돌아왔을 때 약간 이렇게 손이 세워져서 들어간 다음에 그 상태에서 물을 잡아주는 게 좋기 때문에 이렇게, 어, 이런, 이런 방향으로 들어가는 것보다는 이렇게 살짝 세워진 방향으로 들어가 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아, 설명 잘하네.
자, 이렇게 시작을 한번 해볼까요? 시작을 할 때 앞으로 살짝 누르, 누르겠죠?
근데 접영을 너무 못해.
누르면서 손은 살짝 앞으로 가고 가슴 쪽, 가슴 쪽 살짝 눌러지면서 손이 앞으로 나갔다가 물을 잡기 시작할 텐데, 물을 잡을 때 여기서 또 예, 이야기하게 되는데, 손바닥, 손바닥의 방향, 손바닥의 방향 굉장히 중요합니다.
유연성도 없고.
손바닥, 손바닥의 방향이 어디를 보고 있느냐, 그리고 또 어떻게, 어떤 방향으로 있느냐, 그런 것들이 내가 앞으로 나아가고 못 나가고를 결정해주는 굉장히 중요한 단서들이 되니까 손바닥은 항상 내가 앞으로 나아가는 거에 뒤쪽 방향을 바라보게 당겨 주셔야 되고요.
손바닥이 뒤를 보고 있죠?
자영하고 접영하고 손을 잡아당기는 거는 비슷하죠. 하지만 한 손, 두 손 그렇게 좀, 좀 다른데, 자영보다 접영이 더 힘든 이유 중에 하나가 그 한 손으로 잡지 않고 양손으로 잡기 때문에 어깨도 쓸 수가 없고 한 번에 쭉 잡기 때문에 그 힘이 좀, 어, 따로따로 해서 한쪽으로 모아지는 게 아니고 양, 양쪽으로 한 번에 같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그만큼 더 힘들어요.
허리도 좀 이렇게 돌아가면서 같이 쓰면 더 편한데.
어, 자영보다 더 칼로리 소비도 많고 더 근육을 더 많이 쓰는 종목이라고 하죠. 자, 손바닥 손목에 항상 힘 주, 힘 주시고 뒤까지 쭉 당기면서 허벅지, 허벅지 스쳐주시고, 물을 잡을 때 살짝 S자로 잡으시는 분들도 있고 일자로 잡으시는 분들도 있고.
어우, 잘하네. 설명도 잘하지만 보기에 거북하지 않아서 좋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자, S자와 일자의 차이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요? 우리가 산을 탈 때 일자로 산을 타게 되면 빠르지만 더 많이 힘들겠죠? 반대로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타게 되면 조금 더 완만한 느낌을 받으면서 오랫동안 시간을 지체하면서 타겠죠? 그거랑 마찬가지로 팔 돌리기도 일자로 잡는 거와 S자로 잡는 거. S자로 잡았을 때는 일자로 잡, 잡을 힘이 없으신 분들, 일자로 힘이 없으신 분들은 S자로 어느 정도 잡아주셔도 무관하지만, 어, 그만큼 좀 시간도 오래 걸릴 거고 그만큼 힘에 대해서는 앞으로 나가는 거, 그런 힘에 대해서는 조금 부족하실 거예요.
Hip driven? Shoulder driven?
접영 S자를 하든 일자를 하든 항상 허벅지는 꼭 스친다고 생각을 하시고, 허벅지를 스치고 뒤쪽으로 뻗어주시고 뒤까지 뻗어졌으면 물 위로 올라오겠죠?
그게 뭐예요? <laughs> 아, 저는 전문적인 용어를 몰라서. <laughs> Hip driven, shoulder driven? 그런 얘기가 있어요? 음, 한번 검색해봐야지. Hip driven.
자, 물 위로 올라왔을 때 항상 손바닥이 뒤쪽 방향을 볼 수 있게 만들어 주시고, 손바닥이 뒤쪽 방향으로 만들어져야 마지막까지 내 몸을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물을 민 거기 때문에 손바닥은 항상 뒤쪽 방향. 자, 그렇게 만들어졌으면 이제 옆으로 넘어가는 것까지 해야겠죠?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당기는 것까지 말씀을 드렸는데, 이 상황에서 고개를 드는 동작이 되죠.
아, 이런 게 또 있구나.
고개를 드는 동작을 할 텐데, 자, 이 고개를 드는 동작을 할 때 손이 뒤까지 밀어지면서 쭉쭉쭉쭉쭉 올라와서 끝까지 나왔을 때 고개가, 고개를 듭니다.
아, 그 driven이라는 게 이 롤링을 얘기하는 거구나.
이 순간이 고개를 드는 순간이고요.
어, 어깨가 돌아가는지 엉덩이가 돌아가는지.
그리고 손이 뒤까지 나왔을 때는 가장 절정.
에스오일 세븐으로 바꿔주세요.
세븐으로 바꾸면 차가 바뀐다.
아, 그런 말씀하시는 거구나.
세븐만 믿어. 에스오일 세븐.
새 다른 시작. 엘지 벨벳.
근데 보니까 뭐 shoulder driven이 되려면 그, 그러니까 어깨로 <laughs> 아, 나가려다 현관 앞에서 보고 계신다고? 이거까지만 보고 마무리할게요. 어, 이거까지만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이렇게 늦게까지, 아, 그러니까 뭐 오랫동안 라이브 하려고 한 건 아니고 어제 오래 했잖아.
손이 뒤까지 밀어지면서 쭉쭉쭉쭉쭉 올라와서 끝까지 나왔을 때 고개가, 고개를 듭니다. 이 순간이 고개를 드는 순간이고요. 그리고 손이 뒤까지 나왔을 때는 가장 절정. 사실 이 고개 호흡 타이밍이 잘 안 맞으면 고개 때문에 발생하는 문제점들이 더 많이 있더라고요.
아, 제가 사실 약간 옆으로 호흡하는 좀 그 습관이 있어요.
그래서 손이 뒤까지 넘어갈 때는 고개를 들어주시고, 반대로 손이 들어올 때는 다시 숙이는 거 꼭 생각하시고 하세요.
네, 아쿠아텍님, <laughs> 제가 약간 옆으로 호흡하는, 오늘 밤에 라이브 안,
왜냐면 이거를 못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손이 앞에서 뒤에까지 올 때 고개 들고, 뒤에서부터 다시 돌아올 때 고개 숙이고. 호흡 타이밍 때문에도 접영이 예뻐 보이고, 그리고 접영이 좀 서 있지 않고 누워있는 그런 접영을 할 수 있게 되고, 그런 것들을 생각했을 때 고개 타이밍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것까지만 보고 마무리할게요. 오늘 늦게까지 하려는, 오랫동안 하려는 건 아니고.
자, 손이 뒤까지 올라왔으면 이제 다시 넘어가야 될 텐데, 자유형 할 때도 이야기했었고 접영도 한번 이야기했었던 적이 있는데, 손등, 손등 이렇게 앞에 보면서 넘어갈 수 있도록 하세요.
아, 위에, 위에 조명이 있어서 그래, 위에.
이 손등 하나만으로 내가 내 몸이 누워있고 서있고 이런 거를 좀 조절을 하게 되거든요. 뒤까지 넘어오면서 손등, 손등 세워서, 손등 세워서 넘어간다 생각을 하시고요.
안녕하세요, 이유비님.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제 손을 많이 올리려고 하시는데 약간 독수리처럼 이렇게 V자 이런 형태로 올리려고 하시는데요.
손은 항상 세워서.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안 돼.
이 정도까지 안 올리셔도 충분히 손이, 어, 넘어갈 수 있거든요. 사실 이 손이 넘어가고 안 넘어가고는, 어, 상체의 문제도 있지만 하체의 문제가 커요.
네. 라이브요.
하체가 더 누워서 내가 발, 발이 물 위에 있으면 있을수록 상체는 쉽게 넘어가지만 발이 물속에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어깨가 걸리고 손은 자꾸 어깨가 걸리는 건데 손을 들려고 하시면서 만세 수영 혹은 뭐 이상한 날아가는 수영, 이런 수영이 많이 되는 겁니다.
저 때는 날씬한데 뭐야? 아, 지금 그럼 살쪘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손등 이렇게 세워서 넘어간다 생각을 하시고요. 손등이 세워져서 넘어갈 때 양옆으로 쭉 벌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거를 들어준다 이게 아니고 양옆으로 벌린다. 자, 그리고 그대로 넘어와서 손등이 세워지면서 입수를 할 텐데, 이때 입수를 할 때 고개도 다시 처음 원상태, 고개를 숙이고 손 쫙 펴고 이 상태가 되어야 합니다.
지금은 포동포동이래.
어, 저는 이렇게 표현을 해요. 뒤통수에 팔뚝이 붙어라.
네.
뒤통수에 팔뚝이 붙어서 들어가줘라.
어머님 등장. 아, 잠깐만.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뒤통수에 팔뚝이 붙어야 되는 거지, 잘 못하시는 분들 보면
오케이, 뭐 이런 내용의 뭐 영상입니다. 여러분 어쨌든 오늘 이렇게 아침인데도 잠깐 이렇게 들어오셔가지고 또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오늘 라이브 킨 거는 어제 갑자기 또 라이브가 끊겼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예, 말씀을 좀 드리려고 킨 것도 있어요. 아, 그러니까 그 킨 게 전부죠 사실. 어, 그래서 오늘 하루, 네, 토요일이니까 토요일 잘 보내시고, 아, 이거 이렇게 하고 할까?
어, 오늘 하루 토요일인, 토요일이니까 토요일 잘 보내시고, 이제 또 주말이잖아요. 뭐 내일 일요일도 있고 하니까, 이제 곧 수영장 많이 열리고 있죠. 수영장 열리고 있으니까, 어, 수영장, 어, 가실 준비들 잘 하시고요. 나중에 저도 또 라이브 또 할 테니까 라이브 하면 또 많이들 봐주세요. 영상도 또 올릴 거고요. 어, 그러니까 준비 많이 하고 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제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자유형서부터 접영까지 마스터하는 그날까지.